셀라, 셀라 네 명, 한 명 정도는 무조건 뜯으러 온다.
학교 어디 갔지?
심지어 예진 셀라 있네. 이번에 호텔 지옥이 될 예정이야.
피오, 피오라 리다는 백 퍼센트 호텔 저 두 명일 것 같은데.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피로 물들일 시간이야. 열었다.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열려라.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음.
생각해보니까 전판 종이 통제도 했는데 보이라는 슈이치는 안 보이고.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나?
뭐 종이가 필요한 애들이 보이긴 했지, 최소한.
응. 그럼 뭐하냐고 죽었는데.
열었다.
대충 불가항력이라고 생각합시다.
그래. 종이 내장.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나 신, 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얼른 써보고 싶은데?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쓸만한 물건이고 일일이 이래야
고기 안 먹어?
아이, 귀찮아.
하나? 똑똑.
너, 너무 멀리
알코올.
아무도 안 계세요?
왔어. 총 있다.
그럴 리가
어,
총칼 다 있다.
없는데.
총칼. 총칼로 이뤄낸 평화.
저런.
아, 여기도 총이 있다.
쓰다 보면 손에
옷감도 있네?
뭐야?
익겠지. 뭔데? 어, 호박 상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야, 여기서 싸운 건데, 지금.
음.
똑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뭐해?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안 집어져서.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캐러 갈게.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씨.
열려라.
오케이, 먹을 거 다 먹었다.
응.
생존자가
돌림 노래 시작했네.
얼음 필요해?
아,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지?
얼음 싸기. 뭐야, 왜 세 개나 돼, 이거? 어, 아무것도 없어.
그러네.
자, 뭐가 들었나?
카메라가 없다.
이거 봐.
자,
괜찮지 않아?
아니 아니 그 카메라 말고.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 동물이지.
여기 타이즈.
오케이. 이 차에서 타이즈 참 많이 나와.
응.
아하.
아주머니가 다른 장갑.
사망했습니다.
저런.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여기 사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않는다. 도망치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숨겨버리겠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휴.
이걸 잡네. <laughs> 너 막타 안 맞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뭔 막타?
걔.
시셀라?
어.
맞았어.
이거 좀 나한테 꼭 맞는다.
아니, 방금 떨어진 거.
궁 말하는 거 아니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니, 궁 말고.
얼른 써보고 싶은데?
아.
네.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짱토바이.
어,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어, 쇠사슬도 있네? 쇠사슬 있는데 갑바 왜 안 만들었어?
가죽을 못 먹었나 보지.
자, 뭐가 들었나?
여기 황금 한 세트.
응.
아유, 철푸덕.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총 나왔어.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음. 아유, 그거 더블유 십타 다 들어가서 둘이 다 두개골 박살나서 다행이지.
<laughs> 그러게. 진짜, 이거 아니면은 우린 뒤지는 거다 하고 초근접샷 날렸는데.
음.
열었다!
뭐, 고맙다, 얘들아. 결과적으로 우린 좋네.
시간에서 어느 세월에 다 해?
쟤네도 어이 없었을 거야.
그거 알아? 나 풀템이야.
어잉. 어, 나도 수영복만 있으면 풀템이야.
농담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이미 망가졌잖아.
이건 뭐야? 여기 밑에 적군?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봤어?
모래가 잔뜩.
왜 이렇게 잘 달아, 쟤? 잠시만.
형,
존나 잘 다는데? 시슬? 음, 튀는군.
튀겠지? <laughs> 붕어를 먹어버렸네?
자, 뭐가 들었나?
저런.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아하.
<laughs> 왜 이렇게 한숨이야?
인생이 힘들어서.
우리 이제 뭐 하지?
내 수영복 찾아.
한가롭게 일광욕할 때가 야생동물은
망카 만들어야지.
음, 좆도 관심 없군.
전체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수영복도 찾고야 있지. 안 보여.
아, 수영복 찾았다.
아, 그래. 망카 재료조차 하나도 없네. 호텔 갈래?
응? 나 방금 쌍안경 먹었는데?
나, 내가 가는 곳은 하나도 없네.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호텔 가자. 늑대가 리스폰을 했을라나?
그래?
놀랐죠? 발이 푹푹 빠지네. 돌아다니기 힘든걸. 똑똑. 아무도 안 계세요?
늑대 하나 있다.
응?
그럴 리가 없는데.
어, 하나 나왔다. 친구 죽으니까 나오네.
저런.
감히 내 아내를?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친구라며. 왜 설정 바뀌었어?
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아니, 생각해보니까 아내일 것 같아서.
저런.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gasps>
왜?
바라.
쓰레기야.
어,
자, 뭐가 들었나?
내가 못 본 좋은 거라도 있나 하고 다시 봤네, 씨.
쌍안경 안녕.
묘지, 묘지를 가긴 해야겠네?
쌍안경 안녕.
왜 나는 하나도 못 보는데 쟨 존나 잘, 여기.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그럼 여기 늑대도 있다는 뜻이지. 그렇지.
아하, 찾았다! 빨리 가자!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문스톤.
어우. 레이저 포인트 하나도 없는데?
방 남은 거 있나요?
좀 멀리 돌아야겠네, 이거.
이왕이면 있는 쪽으로.
뭐 시간이야 많으니까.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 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뭐야, 여기 수영복도 있었네.
어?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뭘 보고 간 거야?
뭐야, 십삼 렙과 삼 렙.
응?
미스릴이네?
아, 십삼 년가 살래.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아이씨, 미스릴을 쓸라 해도 쓸 수가 없어.
어? 야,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아?
너 모자 바꿀래?
있을까? 역시 곰인가?
바꿀 수 있어? 지금 바로?
응, 응.
이런, 망가졌잖아.
여기 머리띠가 하나 있었을 텐데. 어? 누가 주워갔나 보다.
재미없는 걸. 아하,
여기 총 있다.
응.
찾았다!
황금 세트 있나 한번 봐봐.
황금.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네. 우습지 않아.
내려가자.
나, 나 아래 가서 등딱지 하나만.
찾았네?
나 그럼 주택가 좀 갈게.
볼까?
음. 죽지 말고.
응. 주택가에 살아.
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음.
한가롭게 일광욕할 때가 아닐걸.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사람들은 어디 간 거야?
어이구.
<laughs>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
개웃기네. 개새끼들아.
결국 폐가일 뿐이지.
나이스.
한 번씩
안 맞아, 임마. 이건 맞아.
재밌을 거야. 좀 할 거야. 될 거야.
이속 감소.
아, 안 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스릴 두고 오랜만에 미투 가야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이거 필요 없어.
마음껏 날 뛰어볼까?
미방도 있네? 진홍팔찌도 있네? 진홍팔찌 있는데?
어.
아, 아니야. 필요 없어.
그럴듯한 집들이네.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위클라인 잘 돌아다니네?
이탈리안 등장.
어, 뭐야. 이거 묘성고로 오겠는데?
그럼 잡으러 가야지. 나 거의 다 만들었어.
아.
쟤네 때문에 좀 늦어져가지고. 어?
어?
죽었어.
죽었어.
아하, 그네.
그럼 쟤네 여기로 내려올 거거든?
나 피템이 몇 개 없어.
하,
얘.
나 개 많아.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
근데 하루 탈 수도 있어.
음, 그렇긴 한데. 칠 번, 십칠 번 리다랑 같이 있는 건가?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
저기 있다.
아하, 찾았다.
카메라 활성화 안 돼 있네. 여기 숨어 있을 거야?
글쎄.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 시체 찍었네.
쌍검 유키네?
이게 스승상검이다 임마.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아,
얘 문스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진홍 팔찌도 있네? 포스코어도 있어.
아, 보스코어?
깨끗한 건물을 싫어하지는 않아.
트랩이나 만들까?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못이 양궁장, 쥐덫은 뭐, 그 모래사장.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오케이, 나온다. 아, 이거 이제 버려.
아하.
싸움 얼마 남지도 않은 거.
음, 그럴듯한 집들이네. 멋진 건물이 잔뜩
현우가 왜?
아,
살았으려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머리띠 나오는 데가 없네?
어? 내 지붕.
어, 그래? 그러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보고 싶어. 아이씨, 안 봐.
자, 뭐가 들었나?
응.
발이 푹푹 빠지네.
흠, 숙작이나 부지런히 해야지.
이 아래 곰들도 다 나왔을 거 아니야?
음, 방금 렙업 소리가 들렸는데 형인가?
나, 나.
으흠.
너네 거기 있었구나. 볼까? 자, 뭐가 들었나? 볼까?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둘 다 십삼 렙이네?
음, 확실히 위클도 저런 조합이 먹으면 별거 없어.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응.
템만 좀 좋아지는 거지.
빠지네. 걸어다니는
액.
저런.
깜짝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응.
응. 위에 있네?
아하. 찾았다.
어, 슈르륵 빠짐.
그래?
진입한다. 아야.
또 도망가면 안 돼. 또 잊어버리겠어.
잘 가. 내 꿈꽃.
잊어버렸어.
잊어버릴래?
잘 가!
<laughs> 아니, 적당히 해.
승리했습니다.
뭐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자꾸 꼴밖에 도망가잖아.
춤이 괜찮은데.
아이고, 시원하게 이겼네, 오랜만에.
응, 맛있게 먹고 오세요.
음.
십오 점.